자, 여러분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많으시죠? 40대, 50대, 60대 많으신데요. 청춘은 언제부터인지 아세요? 청춘은 지금부터예요, 여러분. 자, 그 마음 잘 새기시면서요. 제가 내 나이가 어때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안 지치세요? 괜찮으세요? 아이고, 다행이다. 박수! 다 같이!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. 하나하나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주룩주룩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. 하나하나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주룩주룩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시장 가기 딱 좋은 날인데. 감사합니다.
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 어머님이 아이고 잘한다, 잘한다. 계속 추임새를 이렇게 넣어주시.
아유, 감사합니다. 크게 해주셔야죠. 뭐라고요?
너무 잘해.
아이고, 감사합니다.